송 피디님, 오늘 어떤 술을 준비하셨습니까?
국내에서도 세계에서도 널리 알려지고 유명하다고 하는 조니워커의 블랙라벨을 준비해봤습니다.
위스키를 보통 이걸로 많이 입문을 하시더라고요.
아,
가성비도 좋고 뭐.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정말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다음에 먹지 다음에 먹지 하다가
피트 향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풍부하다.
아, 풍부하다. 스모키한 그런 맛이 좀 난다. 도수가 어떻게 됩니까?
사십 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가격은 제가 알기로 이게 사만 얼마, 오만 얼마?
젊었을 때 되게 조니워커 하면 그래도 값이 어느 정도 나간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준수하네요.
저희가 최근에 <laughs> 여러 가지 술을 좀 많이 웬만하면 뭐 십만 원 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준수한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아, 그렇죠. 주류를 마트나 이런 데서 샀을 때 가격이 이제 그 정도니까 실제로 밖에서 이제 마신다고 하면 보통 한 십만 원 이상 뭐 그렇게 되겠네요.
네. 네. 음. 한번 한번 따라 드리겠습니다.
예, 피트가 어떤지 실제 피트를 맡아본 적이 없어서.
탈리스커 십 년 뭐 기억나십니까? 나무 상자 안에 들었던 거.
납니다, 납니다. 예.
네, 그게 피트향인데 사실 피트향이 많지 않습니다. 이게 아마 조금 있을 거예요. 어. 향이 어떻습니까?
약간 매운 향?
아, 피트향은 처음에 느낄 때는 약간 모닥불 냄새, 숯불구이 냄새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 맞습니다.
이게 피트 향인가요? 음, 네네. 숯, 숯 냄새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피트향들이 되게 강한 게 있어요. 그거는 완전 그 숯이다 못해 약간 소독약 냄새가 나는 것이 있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이 블랙라벨은 아니거든요.
음, 네.
blended 위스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섞으면서 균형을 찾은 그런 위스키이기 때문에
아주 살짝 이제 바닐라 같은 향도 맛을 한번 보시죠.
납니다. 음, 딱 이 첫 모금에는 맛에도 스모키가 살짝 있었어요. 근데 그게 사라지고 바로 둥글둥글한 단맛이 이렇게 오네요.
과일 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살짝 상큼한 달콤.
오렌지 사과? 달콤 시큼한, 생각보다 알코올 향이 좀 센 것 같으네요.
네, 저도 오늘 더워서 <laughs> 요게 좀 날아갈 때까지 기다려 보시죠.
더워서 그런가? 네. 아, 좀.
요게 안주로 고기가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음, 위스키가 대부분 특별하게 강한 곁들여 먹는 그런 것들을 추천을 안 하는데, 굴이나 고기, 베이컨 같은, 베이컨은 또 상당히 강하지 않습니까?
음.
향도 강하고 맛도 짜고 막 기름진 맛인데 그런 거랑 또 어울린다고 하니까 굴?
음. 이게 스모키한 거랑 해산물이랑 잘 어울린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blended긴 하지만 스모키가 있기 때문에 굴이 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스모키한 숯불이나 고기도 굽고 태운 거니까 좀 극대화하려고 페어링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입안에 머금고 이렇게 혀를 돌리니까 확실히 과일의 단맛 같은 것들 많이 느껴지네요.
음,
싼 후추나 좀 스파이시한 그런 맛도 느껴지고요.
저는 끝에 약간 쓴맛이 좀 느껴집니다.
아,
삼키고 나서 짧은 피니시가 끝나고 혀에 뭔가 이렇게 남는데 약간 씁쓸한 맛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쓴맛이 확 느껴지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지금 맡아보니까 그 쎄한 냄새가 또 지금 살 올라옵니다. 몽키숄더 먹었을 때, 딴 지 얼마 안 됐을 때, 예, 그래서 쎄한 냄새라고 그때 표현하셔가지고 쎄한 냄새가 도대체 뭐지?
정향.
이랬는데 맡아보고 바로 그걸 제가 깨달았었습니다. 근데 그 향이 지금 나네요. 아까 처음에 안 났거든. 처음에는 알코올 냄새 좀 확 났고 스모키 났고 지금은 쎄한 냄새가 납니다.
저도 조니 워커가 피트 향이 강하다라고 해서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피트 향이 강하진 않다.
음. 네.
근데 처음 먹는 분들한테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저희가 이미 탈리스커 십 년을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근데 스모키한 건 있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blended다 보니까 조금은 부드러워진 측면이 있다. 근데 상당히 사, 오만 원 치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달달한 맛을 좋아하거든요. 적절하게 단맛도 나고 약간 스모키하고 가격도 이 정도면은 즐기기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조니워커의 별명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처음에 뭐 이걸로 시작을 했다가 이것저것 먹다가 결국은 조니워커로 돌아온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던데, 뭐 그만큼 맛이나 가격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굉장히 좀 밸런스가 많이 맞는 그런 위스키인가 봅니다.
음. 음. 예, 저도 먹어보니까 지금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스모키함도 있고 달달한데 너무 확 달지도 않고 좀 둥글둥글하면서 질감도 어느 정도 있고 향도 여러 가지 좀 많이 느껴졌거든요. 처음에 스모키, 그 다음에 달달한 과일향, 그 다음에 쎄한 정향 같은 그런 향도 나고 맛도 상당히 다채롭게 느껴집니다.
야, 다음번에 조니워커 뭐 블랙 라벨이든 아니면 다른 라벨이든 한번 추천한 베이컨이나 뭐 구운 고기 아니면 짭짤한 해산물 그런 거랑 같이 한번 곁들여서 먹어보는 시간도 한번 가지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오늘 육포를 준비했는데 요거랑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예. 아,
어떻게 먹냐면 이거를 먹고 삼키지 않은 채로 같이, 같이 입안에서 먹기에는 뭐 그렇게까지는 모르겠네요.
확실히 위스키는 위스키 본연으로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먹고 따로따로 먹는 건 괜찮은데, 아, 뭐 같이 뭐.
한두 푼 하는 술이 아니기 때문에 본연의 그 향이나 맛을 즐기시는 게 더 좋지 않나.
혹시 블루라벨 드셔보셨습니까?
이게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젊을 때 아마 회사 상사분이나 아니면 선배분들이 사준다고 해서 조니워커를 먹었던 기억은 있는데, 양주면 다 양주지 어떤 술이냐부터 시작해서 어떤 라벨인가까지는 저희가 아마 정신도 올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기억도 많이 남아있지 않아서. 근데 블랙 라벨이랑 블루 라벨은 가격 차이가 좀 있죠.
아, 그렇죠. 블루라벨은 칠백 밀리리터짜리가 이십육만 원? 그게 제일 비쌉니다.
아, 그러면 아마 블루 라벨은 먹은 적이 없을 것 같네요.
저도 블루라벨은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러면 블랙 라벨은 그 라벨 등급에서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제일 밑에서 두세 번째쯤 되지 않을까요?
그럼 제일 싼 거는
제일 싼 게 아마 레드라벨 아니면 뭐 다른 게 있었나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이게 블랙라벨 말고 더블 블랙이 있습니다. 그거는 좀 더 스모키가 강해진 거, 더블 블랙이다 보니까 가격도 한 일, 이만 원 더 비싸요.
가격도 더블입니까?
근데 그렇게 스모키를 해도 다 blended 위스키이기 때문에 그래도 적당하게 아마 알 겁니다.
조니워커 블랙이 피트 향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이제 인터넷이나 그 리뷰를 봤을 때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피트감이 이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요 커티샥 같은 경우에는 피트감이 전혀 없는 위스키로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커티삭 요거는 보니까 알코올이 지금 오십 도네요. 요건 사십 도고.
약간 투명한 청색병에 들어있는 노란 라벨, 보통 이제 제가 사십 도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보니까 오십 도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blended 스카치 위스키.
특징이 되게 가성비가 얘도 되게 좋은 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만 얼마답지 않게 굉장히 좀 맛이 진하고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커티삭 요 이름이 좀 특이한데 이게 혹시 어떤 뜻일까요?
앞에 라벨 보면 범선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범선.
예, 예.
예예예. 예.
그 범선의 사실 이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게일어로 이 커티샥이 짧은 스커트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짧은 치마.
음, 짧은 치마.
짧은 스커트를 입은 그 마녀가 바람과 같이 빨리 달릴 수 있다라고 해서, 뭐 범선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큰 돛, 여러 개의 돛으로 바람에 의해서 빨리 달리기 때문에. 그리고 뭐 대항해 시대라든지 게임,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커티샥 유명한 배라고 하더라고요. 차를 이제 싣고 영국으로 세계를 누볐던 그런 배라고 하니까요.
요거는 지금 보니까 age 십이 years, 최소 십이 년 숙성한 걸 좀 blended 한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이 지금 따로 없네요. 숙성 연수가.
아마 태생 자체가 금주법이 있었던 그 시기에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빨리 만들어서 빨리 팔고, 그러다 보니까 묵혀서 다른 애들처럼 몇 년씩이라든지 그게 아니고 빠르게 빠르게 이제 유통하고 판매를 하다 보니까 별도로 이제 적혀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나스 제품인 것 같습니다. 숙성 연도가 표시가 안 돼 있어서. 그래도 스카치 위스키는 법적으로 최소 삼 년 이상 숙성하게 돼 있기 때문에 삼 년, 최소 삼 년 이상은 됐지만 알 수는 없다.
그럼 딱 삼 년.
뭐 그렇지만 숙성 연수 대비해서 뭐 가성비가 좋고 맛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맛을 저희가 한번 보시죠.
네. 이 색깔이 조니워커 블랙 라벨에 비해서는 좀 밝은 편이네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흡사 맥주나 아니면 저희 매실 사용해서 만든 과일주 같은 그런 빛깔이네요.
네. 음, 봐도 색깔이 예, 블랙 라벨보다는 엷다.
그런데 도수는 십 도가 더 높으니까.
음, 색깔이 아무래도 내추럴 컬러가 둘 다 안 적혀 있어서, 아, 향을 한번 맡아보실까요?
아니, 전 조금 전에 맡았는데 알코올 향이 너무 도드라지게 나서 그게 좀 날아가면 한번 맡아보려고. 얘는 피트감이 전혀 없고 음, 산뜻한 그런 향이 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되게 달달한 냄새인데 얘 달달한 냄새랑은 다른 것 같아요.
꽃. 저는 오히려 블랙라벨 같은 경우에는 향을 맡았을 때는 그렇게 단 향이 안 느껴졌었는데 맛은 좀 제법 달콤한 맛이 났거든요.
음, 네, 저도 향보다 맛에서 강한 단맛이 느껴졌어요.
근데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마지막에 그 여운이 가실 때 씁쓸한 쓴맛이 상당히 느껴졌다.
얘는 조금 더 밝은 단맛? 알코올 때문에 그런지 날카롭게 느껴진다.
뭐 어떻게 위스키를 마시고 있죠, 저희가?
Neat.
그쵸. 근데 얘는 사실 neat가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많이 마신다.
아, 스트레이트로요.
그러니까 주당들이 부어라 마셔라 막 이러면서 훌러덩 훌러덩 그냥 삼키는 거죠.
어,
처음에 한 모금은 한번 음미하면서 neat로 드셔보시고, 두 번째 모금은 한번 부어보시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조금 날리고 났더니 과일향, 다음에 새콤한 향도 좀 많이 맡아지는 것 같네요.
음, 아, 이거 맛있는데요? 단맛이 적절하고 약간 스파이시함도 있습니다. 지금 혀를 따다다당 때리고 오십 도처럼 안 느껴질 만큼 좀 부드럽고 가격이 삼만 원인데 굉장히 전 좋은 것 같은데요.
전 다음에 한번 마셔본다면 이렇게 새까만 병 말고 투명도가 있는 노란 범선이 그려져 있는 그걸로 한번 마셔보고 싶네요.
음. 그죠. 이게 버전이 그때 마트에 가서 보니까 이렇게 프로히비션이 있었고 백이라고 써져 있었나? 노란 색깔로 된 게 있었거든요.
어릴 때 아카데미라는 장난감 만드는 회사에서 아마 커티샤크호라고 해서 범선 만들기 키트도 아마 팔았었어요.
음.
그러면 두 번째 모금은 스트리트로 한번 마셔볼까요?
네네.
맛도 남아있지 않고 그냥 알코올 기운만 남긴 채 그냥 쏙 삼켜져 버렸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향도 좀 풍부하고, 아, 이 향이 굉장히 좋네요. 저는 달달하고, 근데 고숙성 위스키 느낌보다는 이 단 향이 조금 더 인위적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고급스러운 단맛이라기보다, 그렇다고 너무 또 싼 단향은 아닌데,
저는 비교를 하자면 블랙라벨은 좀 깊은 맛이라고 하면 이 커티샥 같은 경우에는 좀 얇은, 향도 뭐 다채롭고 되게 달콤한 향, 새콤한 향이 나는데 이게 얇은 심, 심도가 깊지가 못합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좀 더 화사하고 좀 봄 같은 느낌이 나서 얇은 그 느낌이, 아, 저는 좋네요.
음,
지금도. 블랙라벨은 향을 이제 조금씩 맡을 때마다 향이 조금씩 달라졌거든요. 처음에 스모키도 났다가 단향도 났다 이러는데 얘는 좀 일관성이 있는 향이 납니다.
블랙라벨. 음,
계속 그 달달한 향이 끊임없이 나네요.
혹시 사과, 배향 이런 게 느껴지십니까?
방금 스트레이트처럼 담긴 이 잔에 반을 꿀떡 삼켜 먹어봤는데 맛은 단맛, 우리가 아는 그 위스키 그 맛이 느껴지고 사과나 배는 좀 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블랙라벨에 비해서는 조금 새콤한 그런 향들이 좀 도드라지는 것 같고, 근데 확실히 전반적으로 깊은 향은 아니다.
음.
아무래도 뭐 가격이 있으니까.
근데 확실히 오십 도라서 그런지 이 향을 맡을 때마다 코가 자꾸 따끔따끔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미국 금주법 시대, 그 시대에 굉장히 잘 팔렸던, 인기가 좋았던 위스키라고 해서 당연히 뭐 미국의 켄터키나 이런 데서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이제 스코틀랜드에서 둘 다 만들어진 거네요.
이 두 개 중에 개인적으로 어느 게 더 송 피디님 취향이십니까?
저는 아무래도 조니워커 블랙이지. 그러니까 처음에 좀 인터넷이나 정보를 입수할 때까지만 해도 상당히 커티샥에 대한 호평들이 많아가지고 과일 향이나 꽃향도 많고 라이트한 body감에 굉장히 대중적으로 뭐 즐겨 마신다라고 해서 상당히 기대를 했었는데 의외로 좀 뭐랄까 가벼운 느낌이라서 저하고는 조금 안 맞지 않나.
아, 음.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어떤 아저씨가 자기는 블루라벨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블루라벨이랑 다른 라벨 두 개를 이제 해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니까 그분이 못 맞추신 거예요. 자기는 블루라벨을 내가 수없이 많이 먹어봤다, 돈이 많으셨는지 확실하게 안다. 근데 먹어봤는데 먹어보더니 어? 이러더니 결국엔 두 번이나 둘 다 틀렸더라고요. 그래서 손 먹었다.
사실 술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비싼 게 좋긴 하겠죠. 근데 그거보다 마실 때의 그 기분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 뭐 이런 거에 좌지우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것도 상당히 크죠.
누구랑 먹느냐, 네, 어떤 기분에서 먹느냐, 그게 큰 것 같습니다.
음. 음, 나중에 진짜 비슷한 라인에 있는 것들, 글렌피딕도 있고 조니워커도 있고 나중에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해가지고 블루라벨을 못 맞췄다 그러면 솔직히 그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거 그 맛을 못 느낄 정도면 그걸 먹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똑같이 먹어도 아, 그냥 그 맛이지.
아니 근데 그 참 조사를 해보니 커티샥을 상당히 좋아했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아, 무라카미 하루키요.
예, 예.
음,
뭐 장편 소설 중에 한 여섯 편에서 이 커티샥을 마시는 그런 묘사를 하고 상당히 맛있다는 그런 그 표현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하루키가 실제로 커티샥을 되게 좋아했다고.
음. 제가 먹어봐도 약간은 제 스타일이긴 해요. 단맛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더 좋은 건 오십 도니까 가성비가 보통 이 삼만 얼마짜리가 오십 도가 잘 안 나오거든요. 얘네들도 지금 다 물 타가지고 다 사십 도인데, 그래서 이 도수도 상당히 매력적인 도수다.
근데 하루키는 아마 소설에 나오는 것들 보면 다 언더락이나 다르게 해서 이제 먹는 거로 나오거든요.
음, 언더락으로, 언더락으로도 한번 이걸 먹어봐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거는 on the rock 했을 때 맛있는 게 있고 맛이 덜한 게 있고 뭐 이렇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on the rock으로 잘 안 먹는데, 왜냐면은 일단은 뭐 온도가 낮아지는 것도 있지만 물이 녹으면서 어떻게든 희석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위스키가 다 오만 원, 뭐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러는데 물을 좀 타게 된다. 타게 된다는 건 아니면 간접적으로 물이 타게 되는 거잖아요. 얼음이 좀 녹으면서. 그러면은 이 술을 만든, 이 발매를 한 그 master distiller가 최적으로 딱 해서 내놨는데 조금의 물이 담긴다는 건 이제 그거를 좀 벗어나지 않을까.
굵고 짧게 가는 것도 <laughs> 괜찮지만 가늘고 길게 뭐 어차피 물을 타게 되면 얼음이 녹으면서 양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좀 가늘고 길게 가는 게 아닐까요? 저는 일단 뭐 시원한 걸 좋아하기도 하고, 뜨거운 거냐 찬 거냐 하면 물론 술 먹고 난 다음 날은 뜨거운 거지만 평상시에는 이제 찬 걸 주로 먹기 때문에 일단은 시원해지면 또 기분이 <laughs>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on the rock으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술 싫어하는 사람들도 그렇지만 이 알코올 향을 되게 싫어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on the rock으로 먹게 되면 알코올 향이 아무래도 조금 더 묻혀, 좀 시원한 그 맛에, 평소에는 좀 너무 세지 않습니까?
맞아요.
사실 거의 다 사십 도 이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먹기 좀 힘들어 하시던 분들도 on the rock으로 먹으면 상당히 상쾌하게 먹을 수 있다.
맞습니다. 그거는 그 on the rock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알코올 이제 그 치는 게 on the rock을 하면 확실히 줄어드는 게 있고, 이 온도가 조금씩 올라갈수록 알코올 향이 확 나는 게 있어요. 지금도 저희가 온도가 지금 그렇게 저희가 막 엄청 시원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neat로 먹었을 때 약간 미지근한 걸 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더 알코올이 좀 치지 않았나. 온도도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이걸 이제 neat로 먹을 때도 온도가 그래도 웬만하면 지금 여기 온도가 제가 볼 때 한 이십 몇 도쯤 될 것 같거든요.
네. 이십오, 육 도 정도 되겠죠.
예, 그래서 얘네들을 약간 좀 그 전문 용어로 피아씨를 좀 살짝 해주면 어떨까 하네요.
다른 술들, 저도의 술들을 보면 대부분 다 냉장고에서 냉장 보관을 하죠. 그래서 이제 시원하게 해서 먹는데, 보통 양주나 포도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잘 안 하니까요.
네, 그렇죠.
상온에서 항상 보관을 하고 상온에서 먹으니까.
네. 그래서 너무 낮춰버리면 on the rock의 또 단점은 뭐냐면은 향과 이 풍미가 같이 죽을 수가 있다.
음. 아, 근데 저희, 저희야 뭐 에어컨을 틀고 이렇게 마시고 있지만, 오늘 같은 좀 폭염에 이걸 그냥 상온에서 니트로 마시면 야, 죽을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전문용어로 예전에 말씀하셨듯이 뒤로 넘어간다라고 하죠.
전문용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전문용어는 아니고 바로 그 정도의 술을 더운 날에 먹었다가는 바로 뒤로 넘어간다.
네. 그래서 제가 들었는데 동남아에서 이나 이제 뭐 인도네시아나 이런 쪽 가면 과일의 여왕 뭐죠? 뾰족뾰족한 사람 마, 맞으면 두리안을 먹고 아니면 술이랑 위스키랑 두리안을 안주로 했을 때 한두 잔 마시면 그냥 넘어간대요, 사람이.
그게 뭐죠? 두리안. 아,
왜냐면 두리안 자체가 워낙 고칼로리에 술 자체도 고칼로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열량이 팡 터지면서 사람이 그냥 쓰러진대요.
음,
그래서 이 고농도의 술을 마실 때는 절대 안주로 두리안을 먹지 마라.
음.